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묵상입니다. 백일흔여덟 번째 이야기, 오늘의 제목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어린 소년 다윗 물매 가지고 기도하고 찬미하고 냇가로 가서 조약돌 다섯 개 주워 가지고 물매에 돌을 메어 빙빙 돌렸네. 골리앗 장군 쓰러졌다네. 골리앗 장군 무너졌다네. 어린 소년 다윗이 승리했다네. 어린 소년 다윗이 승리했다네. 어린이반에서 이 노래를 부를 때면 얼마나 신나고 즐거웠는지 모릅니다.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 소년 다윗의 전투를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거인 골리앗이 돌에 이마를 맞아 쿵 하고 쓰러지는 시늉을 하며 우리는 친구들과 함께 떼창을 했지요. 성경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도 사람들이 쳐다보거나 말거나 고성방가 아닌 고성방가로 즐겨 부른 노래 어린 소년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에서 맞붙은 것은 그의 나이가 채 이십 세도 안 되는 미성년이었을 때였습니다. 그의 형들은 사울의 군대에 편성이 되어 전쟁에 나갔지만 그는 집에 남아서 양떼를 지키고 있던 것을 보면 그는 아직 군대에 나갈 나이가 안 된 것이 분명하지요. 그러나 그는 비록 나이는 어렸지만 사울의 군대 가운데 그 어떤 군인들보다 정의감이 투철하고 의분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블레셋 진영에서 올라온 골리앗이라는 이 거인이 날마다 나와서 이 모독적인 언사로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도전해왔지만 아무도 그와 맞서서 싸우려고 나서는 사람이 없었지요. 그 순간 다윗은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오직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생각할 때 치욕과 분개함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 어떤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다윗의 장형 엘리압은 그렇게 말하는 다윗을 꾸짖고 이게 무슨 전쟁놀이쯤으로 생각하냐면서 호통을 쳤지만 다윗은 오히려 십칠 장 이십구 절에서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하고 오히려 큰 소리로 전과 같이 다시 외쳤습니다. 이 소식이 사울의 귀에도 들렸습니다. 사울이 그 소년을 데려오게 하고 만나보니 여전히 솜털이 뽀송뽀송한 미소년이었습니다. 사울이 그에게 너는 어린 소년이고 저 장수는 어려서부터 싸움으로 단련된 용사이므로 이 싸움은 해보나 마나다. 그러니 그냥 돌아가라고 조언했지요.
그러자 다윗은 골리앗을 짐승 한 마리에 비유하면서 다음과 같이 외쳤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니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그는 평소에 사용하던 물매에 돌을 넣고 양떼를 돌볼 때 사용하던 막대기를 들고 골리앗을 대항하기 위해 나갔습니다. 참으로 어이없고 황당한 복장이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골리앗을 더욱 화나게 했고 그에게 모욕감을 들게 했지요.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에서 나온 이 싸움꾼을 보고 기가 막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러나 다윗이 의지하고 나간 것은 손에 든 막대기나 물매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나간 것이었지요. 다윗은 신속하게 물매에 돌을 넣고 골리앗 주변을 돌면서 그를 어지럽혔습니다. 골리앗은 이 어린 다윗을 업신여긴 나머지 투구를 벗고는 그의 손에 창을 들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신속히 빙빙 돌리던 물매를 날려서 골리앗의 이마를 명중시켜버렸지요. 블레셋 장군이 비틀비틀거리더니 모든 양 진영의 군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허무하게 땅바닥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순간 다윗은 놓치지 않고 달려들어서 그의 칼을 빼들고는 골리앗의 목을 베어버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최고의 무기는 만군의 여호와 그분의 이름이었던 것이지요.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이 힘과 권력과 창과 금을 의지하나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의지합니다. 거센 세상을 향해 나갈 때 주의 이름으로 힘입어 나가게 하시고 당당하고 민첩하고 두려움이 없이 전진해 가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